이제 글자 수 보여드립니다. 25 짧아요.
짧다.
네, 짧아요.
야, 콩국수인데 한
우르르 끝나요. 자, 내용 힌트 들어갈게요. 이 노래는요, 여름 바다에서의 벅찬 감정을 담은 곡입니다. 앞부분 가사.
저 붐씨, English는 없잖아요.
네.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지.
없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은 아유, 혜인 씨.
아, 우리 정혜인 씨의 받쓰 1등 받쓰 보여주세요. 자, 이제 이 받쓰를 토대로 퍼즐을 맞추면 되고 이것만큼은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거 있으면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설레, 설레. 설레 있었어, 설레.
설레 있었어요.
설레 무조건 있다.
설레 있었어.
있었어, 설레 있었어. 사랑인 거야 앞에.
사랑인 거야 바로 앞에.
날 떠올리면. 날 떠올리면 물에 달리면 날 떠올리면.
날 떠올리면?
날 떠올리면.
피오는 떠올리면.
네.
아, 그럼 널 떠올리면 또 설렌가 보다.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파도 밀리면이 아니라 나 며였다.
너 며였어?
며였고.
밀리며.
달리며 널 떠올리면.
널 떠올리면.
여로.
근데 떠올리면 설레가 맞는데 의미가? 그럼 앞에도 다 면일 것 같아.
둘 다 되잖아 근데.
아니 며면에.
떠올리면 설렐 수도 있고.
내 느낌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다 쓴 거야?
딱 맞네.
딱인데?
어?
끝났 뭐야 이게 왜?
안 돼. 야, 적당히 하라고 다음에 어려워진다니까.
아니 말을 많이 하면 돼.
밀리면 그다음 뭐 어디
모르는 체 하다가 맞추라고.
또 춤춰야 돼.
바로 맞추지 마.
또 춤춰야 돼. 또 춤춰야 돼. 또 춤추기 싫으면.
3일 누워 있어. 3일 누워 있었어. 어?
자, 지금 뭐 찬스 써야지.
골드찬?
골드찬?
골드찬이면은 이거 끝낼 수 있어. 골드찬, 골드찬이면.
골드찬이요?
골드찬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골드찬. 자, 골드찬. 받쓰 꼴찌 보여.
아니 저 설레.
주세요.
아, 동현이 형만 안 나오면 되는데.
나만 안 나오면 되는데.
자, 네.
느낌이 쎄한데. 부럽지.
자, 꼴등.
동현이 형이면 안 돼.
받쓰 꼴찌 보여 주세요.
동현이 형은 아니야. 아니겠지?
박나래. 박나래. 박나래가 꼴찌.
아니 뭘 했길래 이렇게 됐어?
아니 동현이 형보다.
나래 씨. 나래 팝 좀.
내가 나래 누나 옆에 자주 앉잖아. 누나 진짜 못해.
아니, 나래 씨 그 정혜인 씨 나왔다고 너무 지금 떨려서.
그러니까 내 마음이 콩팥에 가 있어가지고 뭐 받쓰가 중요한가 정혜인 씨를 보는 게 중요한 거지.
자, 나래 씨한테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골드찬.
혜인아, 저 바로 옆에 있으면 들려.
예.
들려요?
옆에서 옆에서 들려요.
오빠가 가야 돼. 오빠가 저기로 가야 돼.
아, 소민 씨가 지금 오빠가 있어요.
저기 잘하시는 분 여기로 앉으세요. 여기 일로 앉으세요.
다리까지 내줘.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귀에다 대고.
여기 앉으세요.
야, 지금 정혜인 씨한테 다 몰아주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앉아.
아니, 쓴 사람이 여기 앉아요.
아, 내가 앉아야 되는구나. 맞다, 맞다.
쓴 사람이 피하면 어떡해.
오, 나래! 오, 나래!
성공! 오, 나래! 오, 나래!
알면서 꼴찌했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알면서 꼴찌했어.
무슨 영화 포스터 같아, 영화 포스터.
어떤 포스터요?
좀 약간 공포물.
말죽거리 잔혹사?
갑니다. 자, 갑니다. 골드찬. 갑니다.
팔 근육이 엄청 많으시다. 운동 많이
골드찬. 으쌰.
들어 들어.
자, 들어요, 들어요.
됐다. 됐다.
지금 소민 씨 난리 났어요. 와, 정혜인 지금 난리 났고 소민 씨 난리 났습니다. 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됐다.
아니야, 틀려, 좀 틀려.
소민 씨 맞아요?
틀려.
네. 이거예요?
네.
아,
97%.
97%.
이거가 중요해. 면이야, 면.
면을 잘해야겠다.
면.
자, 면을 잘해야 된다.
면이야, 면.
나는 그냥 혜인 오빠만 믿을래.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면이었거든요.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며.
그러니까 하얀 파도가 밀리면 모래를 달리며 널 떠올리면 그게 설레서 사랑이라고.
아,
그러니까 면면면이 아니고.
지금 지은 씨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밀려야 모래 위를 달리고 그러면서 널 떠올리면 그게 설렌다는
디테일, 디테일.
이 끔찍한 장난질을 진짜 그만둬야 됩니다.
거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면이 뭡니까? 아, 이제 더 이상은 내가 참을 수가 없네.
그것 때문에 하는 거라고요.
이게 너무 어려워.
아니, 근데 들은 거요?
아, 근데 저도 오랜만에 키하고 좀 의견이 맞았는데요. 그 말이 아니, 말이 되려면 달리며라고 해야 되지 않나?
자신감 있게 해요.
그렇죠.
말이 되려면.
둘이 뭉쳤어요. 그렇죠.
아니, 하얀 파도 밀리면
여기에 동현 오빠 의견까지 붙는다고?
아니,
저기 키 나갑니다. 키 나갑니다.
이거 DJ 멤버 아니냐고!
그게 아니고 말이 안 돼, 말이.
말절진애가.
아니,
자, 저기요.
뭐 잡았나 본데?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 하지 마세요.
아니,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 말이 되잖아.
아니,
하얀 모래 파도 밀리면.
자, 여러분들 다 떠나서 혜인 씨가 면면면 삼면이래잖아.
그럼 면으로 라임 탔다.
그럼.
자, 정혜인 씨 의견 봅니다. 정혜인 씨.
전교 1등인데 지금.
아, 말이 좀 이상한데.
몇면면이에요, 정혜인 씨는?
일단 그렇게 들려서 적긴 했는데.
아, 예. 그렇게 난 정확히 들었다.
네.
정혜인 씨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갑니다.
아, 저희가 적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저희
저기 여기 있어요.
것 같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맞지? 콩국수 나왔잖아. 면 라임 탄 거야.
와, 소름 돋아.
정답이다.
아니야.
100%야. 밀리면, 야, 밀리면도 얼마나 맛있겠냐. 밀리면, 달리면, 올리면 면 3개 그래서 면 먹으라고.
모래 달리면.
진짜로. 와, 나 소름 돋아.
자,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듣는 얘기예요.
밀리면 또
아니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이 문제가 성립되려면 그 약간 장난질이 필요한데 그게 면, 며, 면, 뭐 며, 면, 면 뭐 이런 식으로 하나는 받침이 없을 것 같다.
떠올리면.
아니면 모렐 이런 건 별로지.
형 좀 잠깐만 말 좀 할게요.
오케이, 쏘리.
아, 김동현 모래.
모렐.
DJ끼리 말 섞지 말자니까 진짜.
오케이, 쏘리.
DJ끼리 말 섞지 마세요.
모렐 달리면
말 되는데.
괜찮아요? 어? 왜냐면 모래 달리면
그게 사실 말을 더 안 돼. 모래를 달리면. 근데 일단 저걸로 해야 돼. 아, 네네.
본인 혼자 지금 자, 이대로 가요.
하얀 파도 밀리면.
이대로 갑니다.
근데 나 모래 달리면이 좀 이상하지 않아?
만들 수 있을지.
모래 달리면이 좀 이상하지 않아? 모래 달리면?
결과
모래 달리면이라며.
모래 달리면 좀 이상하지 않냐?
잠깐!
잠깐. 결과는 잠깐.
잠깐!
결과는
김동현 모래?
모렐.
아니 모래?
모렐.
아니 근데 아까
아니야, 모렐이 아닌 게 들었을 때 너무 모래였어.
모렐. 아니 태연.
아니야.
모렐.
정현 씨, 정현 씨.
아니 모래를 같았어. 모래 같았어. 모래.
모래.
모래라고요?
모래 달리면.
모래 달리면이 말이 안 되잖아.
모래 달리면.
모래 달리면.
모래를 모래를 달리면.
맞아, 말이 안 모래를 달리면.
아니
근데 이거 왠지 그럴싸해. 생각할수록.
제 선생님들, 자, 나는 꼴등찬 했잖아요.
정확하게 모래.
네, 맞는 것
근데 모래는 너무 모래였어.
근데 모래 달리면은 모래가 달리는 거예요. 모래가 뛰어가는 거야.
모래가 왜 달려요?
직관적이야. 좋아, 좋아.
모래가 달리는 거라니까?
모래가 이상하네.
모래 달리는 게 뭐야?
모래 달리면.
모래가 달리는 거야, 그거는.
정현 씨, 갑자기 바꿨습니다. 정현 씨, 갑자기 바꿨습니다.
진짜로.
방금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김동현 의견에 동의합니까?
아니, 왜 혜인 씨 왜 그래?
나도 원래대로.
렐이 맞다고.
그럼 왜냐면 하얀 파도 밀리면은 돼?
네.
말이 안 돼. 모래 달리면.
모래 달리면.
모래 달리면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모래를 처음 꺼낸 게 김동현이었거든.
제가 아까부터 꺼냈어요.
넉살이 말도 꺼내지 말라고 그랬는데.
가보자. 가보자.
모래.
모렐로. 자.
진짜로?
자.
혜인 씨 진짜야?
혜인 씨 바꿨어요.
모렐로 간다고?
혜인 씨 바꿨습니다. 자, 불러 주세요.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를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마지막에 멜로디를 다 만들어내셨어요. 자, 결과 보여주세요.
야, 김동현 영웅 되는 거야 진짜?
자, 결과는
오빠 얘기했어. 실패하면은 5분 동안 오빠가 만약에 실패하면 5분 동안 퇴장해 있을 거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했거든요.
근데 뭐 5분 퇴장한 거랑 굳이 뭐.
차이가 없어, 차이가 없어.
데미지가 없잖아, 우리 프로그램에.
데미지가 없어요.
예. 자, 결과
정현 씨를 맞게 할 순 없는데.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결과.
제발 한 번만.
김동현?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3, 2, 1.
진짜야. 언제까지 맨날.
타임, 댄스 타임.
진짜.
대박.
됐잖아, 됐잖아.
와, 소름.
됐잖아.
와, 형.
자, 감사합니다. 말 들어줘서 감사해요.